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내일 12월 24일 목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아이에스와 유나이티드 제약인데요. 이 두 종목은 업종은 다르지만 동일한 패턴이 나와서 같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패턴이냐면 이렇게 대량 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요. 그 다음날도 대량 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날 이 두 날보다 거래가 감소한 음봉이 나옵니다. 이랬을 때 다음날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오늘 LNK 바이오에서 나왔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대량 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 양봉, 그 다음날도 거래가 수반된 고가 20% 이상인 양봉, 다음날 이 두 날보다 거래가 감소한 음봉이 나오고 오늘 시세가 16%, 16.67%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패턴이 자주 나왔었는데요. 최근에는 잘 보지 못하긴 했는데요. 예전에 나왔던 패턴 보시면 CMG제약 이때 나왔는데요. 대량거래 수반한 고가 20% 양봉, 그리고 다음날도 대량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 다음날 거래가 감소하고 음봉, 그 다음날 고가가 27.07%까지 나왔고요. 바이오니아 이 종목은 여기서 나왔는데요. 대량거래 수반하고 고가 20% 이상인 양봉, 그 다음날도 대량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 그 다음날 거래가 감소하고 음봉, 다음날 고가가 20.49%까지 나왔고요. 또 코리아 FT 이 종목은 여기서 나왔고요. 대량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 다음날도 대량거래 수반한 고가 20% 이상인 양봉, 다음날 거래 감소하면서 음봉, 그리고 다음날 고가 13.36%까지 나왔죠. 이 씨아이에스와 유나이티드제약 두 종목 동일한 패턴이고요. 시간외가 두 종목 다 한 2% 정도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대응은 항상 똑같이 하고 있죠. 이제 시초가 내일 낮게 출발할 텐데 첫 3분봉 눌렸다가 시가를 원캔들로 회복하는 시점, 이때 매수 타이밍 잡아볼 거고요. 이거나 혹은 첫 3분봉 양봉으로 올라갔다 다음 봉에서 시가 밑으로 밀고 다시 시가를 회복하는 시점, 이때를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LG전자 우선주인데요. 오늘 LG전자가 이 진짜 어마어마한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제 LG전자보다 LG전자 우선주가 오늘 더 강하게 더 빨리 상한가의 문을 닫았죠. 아무래도 이제 시총이 가볍고 하다 보니까 더 상승폭이 탄력이 좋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 SK이노베이션 이 종목이 이 구간에서 20% 오르고 다음날 2.83% 오르고 다음날 12.54% 이렇게 올랐었는데, 이 구간에서 SK이노베이션 우선주는 훨씬 많이 올랐죠. 상한가, 다음날 고가 26.89, 다음날 상한가, 또 다음날 고가 20.96% 이렇게 더 탄력있게 움직였기 때문에 LG전자보다는 LG전자 우선주를 내일 더 관심있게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가가 너무 높지 않으면 좋겠고요. 대응 방법은 역시 똑같습니다. 이게 시가 눌렸다가 원캔들로 시가를 회복하는 시점, 그때를 매수 포인트 잡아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약품인데요. 오늘 관심 종목이기도 했죠. 패턴이 상한가 1일 눌림 패턴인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 여기 상한가 1일 종가 베팅 기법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상한가 다음날 거래가 더 증가하면서 음봉이 대량 거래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는데, 이제 하락하는 패턴이 이렇게 하락 N자로 충분히 빠진 경우에는 다음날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는 경우가 많고 4% 이상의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대응해 보려고 하고요. 오늘 시간외가 역시 마이너스 1% 정도 빠졌으니까 빠졌고요. 대응은 역시 똑같이 대응할 예정입니다. 시초가 이제 좀 낮게 형성하고 눌렸다가 다시 원캔들로 회복하는 시점, 이때 이 종목 역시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종근당인데요. 이 종목은 앞에서 많이 설명드렸죠. 지금 이 이틀 동안 대량 거래 수반한 이런 양봉이 나오고 지금 이틀간 거래가 감소하면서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오늘 위치를 보면 이날 나온 장대 양봉의 중심값 여기서 딱 지지를 받고 꼬리를 만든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 전고점, 역사적 신고가 이 전고점 이 부분인데요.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보고 내일 한번 반등 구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지켜보려고 합니다. 시간외가 일단 0.44% 올랐고요. 내일 시가가 이거보다 좀 더 뜨면 좋을 것 같고, 역시 대응 방법은 똑같습니다. 시가 눌렸다가 장초반에 시가 이후에 눌렸다가 원캔들로 회복하는 그런 시점에 한번 이런 진입 시점이 나오게 되면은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오늘 관심 종목 중 하나였던 한국전력, 이 26,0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했는데 내일 이 자리가 혹시 오는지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공부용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